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남유다가 멸망하게 될 것을 알게 된 예레미야의 말입니다. 18절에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의 심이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남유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지 않은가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시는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저 멀리 포로로 잡혀간 상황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그러니까 남유다는 지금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징계를 받으나 이것을 징계로 여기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것이죠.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다시 말해 하나님 예루살렘에도 계시지 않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시는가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시네요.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하나님 잘못하고 계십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남유다 사이에 도무지 말이 통하지가 않습니다. 답답하지요. 21절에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이것은 예레미야의 말입니다. 예레미야가 남유다를 딸 내 백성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기 나라가 멸망하니까 그것을 보는 예레미야도 나도 상하여 슬퍼하고 놀랍게 여깁니다. 그러면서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함은 어찌 됨인고. 상하고 병들었으면 의사가 있으면 치료를 하는 것이 당연한데 남유다는 도무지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9장 1절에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멸망할 남유다의 미래를 보면서 예레미야가 울고 또 웁니다. 그러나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이것도 예레미야가 남유다를 보면서 하는 말이죠. 내 백성이 어떤가? 다 간음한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되었다. 이런 남유다의 현실을 하나님께서 꼬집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얼마나 거짓을 말하는 게 일상이 되었냐면 이웃을 믿지 말고 형제도 믿지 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속이고 속이는 것이 일상인 곳이 어디냐면 남유다의 모습이었습니다. 거짓을 말하고 악을 행하는 것이 일상입니다. 도무지 진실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알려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리에 남아있는 것은 거짓과 불의와 악함뿐입니다. 그게 남유다의 현실이었습니다. 남유다의 멸망은 너무나 슬프고 안타깝고 괴롭지만 예레미야는 더 이상 남유다와 남유다 사람들과 함께 있을 수 없을 정도로 악했습니다. 너무나 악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하나님을 알려하지 않고 누구도 하나님의 징계를 징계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거짓을 말하고 속이며 악을 행하는 자기들은 스스로 생각할 때 아무 문제 없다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전에 이 세상의 모습이 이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불의한 재판장과 원한을 가진 과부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과부가 원한을 풀어달라고 불의한 재판장에게 계속 찾아가니까 이 재판장이 귀찮아가지고 번거로워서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불의한 재판장도 이렇게 하는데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반드시 원한을 풀어주실 것이죠. 그런데 그때가 언제냐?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인데 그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는 이 세상에서 믿음도 소망도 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마치 노아 시대처럼 노아의 가족을 제외하고는 아무 가망이 없을 때 홍수로 벌하셨듯이 이 세상에 더 이상 소망이 없을 때, 믿음이 없을 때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오셔서 최후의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그 날이 이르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멸망당할 사람들과는 다르게 반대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들이 악하다면 우리는 선하게, 그들이 속인다면 우리는 진실하게, 그들이 하나님을 알기를 싫어한다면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알기를 노력하고 추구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멸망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생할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멸망할 남유다를 보며 애통해하는 예레미야를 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도 남유다 사람들과 도무지 함께 있겠다 하지 못할 정도로 죄악과 속임이 일상이 된 모습을 봅니다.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거리는 이웃은커녕 형제도 믿을 수 없는 거리가 되었습니다. 진실이 없고 속임만 있고 선함은 없고 악함으로 가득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날 이 세상의 모습이 이럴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매를 드실 때 그것을 매로 알고 징계로 알고 맞고 깨달아 돌이킬 수 있게 하옵소서. 맞으면서도 혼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목이 곧은 악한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악한 자의 모습, 속이는 자의 모습을 보여주셨사오니 우리는 진실하게 선을 행하며 하나님 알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운데 연약하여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성도를 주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